이제 우리 오늘 서영이한테도 전달을 해드려야 될 내용이라 같이 녹화를 좀 해놓읍시다. 자, 선생님이 지금 두 개의 자료를 드렸죠. 이제 우리 수능 특강으로, 수능 특강 교재를 시작을 할 거야. 일단 요거를 먼저 좀 펼쳐서 우리가 어떻게 흘러갈지 좀 먼저, 먼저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합시다. 이건 나중에 가져가세요. 자, 고삼 수능 특강 강의, 강의 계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은 너희들 수능 특강 이제 교재를 한번 수르륵 훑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교재 있는 사람들은 나중에 차례 한번 보세요. 차례를 보시면 크게 교재 자체가 모든 교재가 다 동일하게 개념학습, 적용학습, 실전학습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을 거야. 어, 개념학습은 한 대략 열 개 정도의 지문들이 어, 영역별로 어, 묶여있는 형태의 구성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적용학습이 우리가 봐야 될 핵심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작품 수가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도. 차례 보고 있는 분들은 보이시죠? 그리고 마지막에 실전학습은 모의고사 형태로 작품을 그냥 묶어놓은 식이니까 어, 수능 특강의 구성 자체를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이제 보시면 선생님 표를 만들어 놨는데 표에 공일 주, 공이 주, 공삼 주에서 이제 십육 주까지 되어 있죠. 근데 선생님이 옆에 날짜를 안 써놨을 거야, 요일을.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이게 한 주에 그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끝나질 않아요, 절대. 선생님이 그래서 매년 해보고 있지만, 음, 예를 들어 선생님이 지금 삼 주차에 고전시가 일, 이 번 작품, 현대시 일, 이 번 작품, 고전산문 일, 이 번 작품, 현대소설 일, 이 번 작품, 극수필 일, 이 번 작품. 그럼 작품 수만 벌써 열 개를 봐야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열 개의 작품을 미친 듯이 달리는, 달리면 가능은 한데 그건 솔직히 어거지야. 근데 선생님은 어거지를 부리고 싶지 않거든요. 어, 작품을 완벽하게 이해한 상태에서 넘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종종 벌어질 거야. 예를 들어 삼 주차에 작품을 다 끝내지 못하고 뭐 예를 들어 어, 고전산문 이 번까지 끝냈다라고 치면 작품 두 개가 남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주차에는 이 녀석을 마저 이어가면서 그 뒤를 넘어가게 되다 보면, 참고로 예를 들어 구 주차를 보면 예비주라고 돼 있을 거야. 분명히 밀릴 거거든? 그래서 밀리는 주를 생각해서 어, 이렇게 중간에 틈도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이거는 그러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이 표가 이해가 됐으면 앞으로 필요가 없어질 건데, 선생님은 작품을 이렇게 흘러갈 거다. 챕터별로 일, 이 번, 일, 이 번, 일, 이 번, 일, 이 번 돌고 다 끝나고 나면 삼, 사, 삼, 사, 삼, 사, 삼, 사 돌고 이렇게 작품을 어, 커버해 나갈 거야. 이해되셨지? 음. 그래서 문학, 선생님이 음영을 칠해놓은 문학 파트를 중심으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쭉 흘러가는 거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예비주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적용학습에 또 갈래복합 지문도 나머지로 열두 개의 지문들이 세트가 구성되어 있으니 쭈루룩 정리를 해서 나머지 주차에 끝내고 마지막 삼 주 동안은 실전학습으로 넘어가면서 작품 전체가, 수능 특강 자체가 마무리가 될 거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품을 흘러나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 작품의 진도를 예쁘게 따라갈 수 없는 이유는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이지. 관동별곡이 수능 특강에 한 페이지 실렸어요. 근데 선생님이 그걸 한 페이지만 보고 넘어가겠냐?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럼 관동별곡 전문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작품들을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정리하다 보면 시간이 오버될 수밖에 없다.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상해보자. 예, 예를 들어 어떤 주에 고전시가 오 번까지 딱 끝냈어. 그러면 그 다음 주에는 뭘 시작할 거야? 고전시가 육 번 하고 나서 현대시 오 번으로 넘어가겠지. 느낌 오시죠? 어, 그런 표 시스템을 이해해서 여러분들이 하, 지금 이 표를 드리는 이유는 어, 선생님이 나갈 진도를 예측하고 미리미리 한 번씩 풀어와 달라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내가 생짜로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이랑 작품 정리 같이 해가면서 또 한번 풀어보고 또 집에 가서 복습 작업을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삼 회독이 됩니다. 그죠? 그 삼 회독 정도는 기본으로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 추후에 뭐 누적 방식의 복습도 좋고 아니면 챕터별 복습도 좋으니 각각의 복습을 쭉쭉 이어나가시면 될 것이다. 그럼 선생님 나머지 녀석들은 어떻게 되나요? 자, 보시면 이 부 적용학습 기준으로 이제 과제라고 돼 있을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 과제를 선생님이 세팅한 이유는 뭐냐면, 자, 그렇다고 안 볼 수는 없어. 근데 얘들아, 선생님이랑 같이 공, 그동안 공부해봐서 알지? 독서 지문 같은 경우에는 체감되는 연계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녀석을 안 볼 수는 없으나 그렇다고 선생님이 수업, 수업 과정에서 이것까지 몽땅 다 건드리려면 지금 선생님 수업하는 거에 세 배를 해도 모자랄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이 녀석은 약간 차치해놓고 대신 선생님이 뭘 할 거냐면 한 사 주차 정도씩 지났을 때, 예를 들어 고전시가 육 번, 아니 극수필 육 번 작품까지 다 끝, 끝마무리가 됐어 라고 하면 얘들아 다음 주에는 독서 주간으로 갈게. 독서 지문 불맛 파란, 아니, 빨간 책 들고 와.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선언을 하게 될 거야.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지문들을 선별하거나 혹은 선생님이 이 지문은 가르쳐드릴 내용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익혔으면 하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서 어, 딱 세팅을 하겠지, 그지? 그 세팅한 것을 따라서 쭉쭉 따라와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독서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렇다고 놀고 있지 말고요. 이 주차에 맞춰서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도 숙제처럼 집에서 개인, 개인적으로 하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죠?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또 화작하고 언매가 좀 남아있는데 지금 뭐 우리 현재 우리 세 명 기준으로는 다 화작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 사실이야. 어 근데 선생님이 앞으로 이 반의 구성이 계속해서 화작으로 유지된다라는 보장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앞으로 어, 상설 특강 같은 것들을 만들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이밍에 들어오세요. 어, 선생님이 요, 요 타이밍쯤에 화작 정리를 한번 할 것 같으면 선생님이 한 달짜리 코스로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해버릴 거예요. 한 달이면 아마 충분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그동안 설마 화작을 놓고 있겠어? 화작 육백 제 이미, 이미 받아간 사람도 있지. 어, 그런 것들을 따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을 열심히 풀면서 어, 계속 점검하시고 내가 이론적으로 혹은 문제 푸는 기술적 측면에서 부족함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나중에 특강 들어오시고요. 혹시 평소에도 좀 고민이 있다면 선생님이 어, 수능 문제랑 유월 모의고사, 구월 모의고사 우리 수업했던 그 내용들은 유튜브에 수업 찍어서 올려놨습니다. 화작 부분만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할 얘기는 거기 다 담겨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거기 줄을 맞춰서 예를 들어 우리 반 같은 경우 화작이니까 엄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 첫 번째 주차, 그러니까 다음 주차에는 개념학습 일 번과 그 다음에 개념학습 공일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개념학습 절반이라고 보면 돼. 총 열 작품 정도 있는데 그 중에 절반까지 다 풀어오시고, 독서도 개념학습에 돼 있는 것들을 쭉 정리해 보시고, 화작도 개념학습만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 주차부터 요거 따라서 어, 숙제하는 느낌으로 쭉쭉 정리를 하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표의 내용은 그런 것들을 표현해 놓은 것이고요. 자, 밑에를 보시면, 자, 고삼 국어 수업은 일주일 기준 네 시간 수업인데 이건 수업 기준으로 네 시간을 말하는 거였죠. 선생님이 그때 클리닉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클리닉 시간도 좀 정할까 해요. 음, 개별 클리닉을 정할 건데 선생님이 화요일, 어, 그리고 토요일 이렇게 있다라고 했었죠. 어, 꼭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선생님이거나 혹은 국현쌤이거나 혹은 국진쌤이 여러분들의 클리닉을 어, 담당을 해주실 거야. 그래서 각자 풀어야 될 과제물들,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클리닉 때 뭐 한다고 했었죠? 모의고사 푼다고 했었지? 모의고사 풀고 점검표까지 만드는 과정들을 매주 겪게 될 거야. 그래서 매주 겪으면서 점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굳이 따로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매주 한 세트씩은 혼자 연습할 수 있게 그런 과정들을 밟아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는데 어, 그냥 아무 때나 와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가능하면 선생님들이 있는 자리로 와주면 좋겠거든. 음, 일단은 지금 우리 반 같은 경우에는 수업 자체가 수요일에 있는 건데, 어, 혹시 이들 중에서 학원에 뭐 다른 수업 때문에 나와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그때를 이용하는 게 베스트일 것 같아. 그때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음, 자기가 편한 날짜를 고르면 될 것 같거든. 시간대는 당연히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여섯, 세 시 이후라고 해도 좋겠다. 어, 한 세네 시부터? 네 시부터 하자. 네 시 이후에는 다 오케이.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한 시 이후면 다 오케이. 그렇다고 밤 열 시에 도착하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건 아니고. 그치? 자, 본인이 어디가 편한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리 동훈이부터. 동훈이 언제가 편해? 화요일. 그러면 토요일, 토요일, 동훈이는 화요일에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 시간대는 본인 편한 대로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우리가 열 시에 수업을 마치게 돼 있으니까 최소한 여덟 시 전에는 와줘야 되는 거지. 이해됐지? 선생님, 저는 일곱 시 반까지 가시고 꼭 오세요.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정하는 자리에서 지정하는 문제를 풀고 지정하는 점검표를 만들고 가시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걸 선생님이 어, 한 주차 클리닉이 끝나고 나면 선생님이 다 점검표를 한번 볼 거야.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맞는지 점검하고 필요하면 선생님이 따로 부르게 되는 거야. 되는 겁니다. 자, 유정이는 어떻습니까? 그때 둘 다 힘들다고 혹시 했었나? 어, 그러면 음, 화토가 아니면 본인 편한 요일은 언제야?
월급.
월금. 음, 참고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학원에 국어 선생님이 없는 날일 거야. 그래서 금요일이면 되겠다. 그러면. 참고로 선생님은 금요일 날 없는데 다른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러면은 금요일 날 와서 어, 선생님이 지금 여기 팔백사 호에 있는 책장 혹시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책장 같은 공간에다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따로 점검지를 만들어 놓아서 올려놓을 거야. 그럼 유정이는 거기서 그 본인 이름이 써져 있는 칸을 찾아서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갈 텐데, 어, 지금 우리가 이사를 할 장소가 한참 정비 중이고 막 칠판 달고 막 책상 놓고 그러고 있는 과정이라서 선생님도 딱 여기다라고 말을 못하니까 우리가 다음 주부터 넘어가서 수업하는 건 알고 있지? 그래서 다음 주에서 넘어가서 수업하면서 아, 여기가 될 거라고 안내를 해줄게. 그래서 따로 오시고, 대신에 이제 상담을 하려면 분명히 선생님이 무슨 요일인가를 부르게 될지도 모르겠고, 그 수요일 같은 오늘 같은 날을 이용해서 조금 일찍 와서 선생님이랑 얘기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흘러가야 될 것 같아. 자, 세영이는 어떻습니까? 음, 화요일 괜찮아? 음, 좋아요. 어, 시간은 방금 들으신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클리닉 따로 와가지고 음, 정리해 주시면 되고, 혹시 지금 이 이야기들을 부모님하고 다 한번 얘기를 다들 해보셨, 해보셨나? 부모님은 전혀 모르시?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시는 거야? 학원 이사하는 건 알고 계셔? 선생님이 지금 문자 지난주에 드렸던 거 봤었지? 오케이. 아, 선생님이 부모님, 어, 부모님께서 전화는 다 드릴 건데 알고 계신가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어요. 어, 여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삼월부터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는 이월 마지막 주지만 삼월부터의 시스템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어, 선생님이 매주 딱딱 안 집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지난주에 이런 일도 있었어. <laughs> 지난주가 아니고 이번 주에요. 어떤, 어떤 꼬꼬마는 <laughs> 저기 이미 교대를 가서 수업이 어딘가 찾고 있었대. 야, 거기 왜 가? <laughs> 아직 열리지도 않았는데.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 선생님이 말해줄 때 딱딱 잘 들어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첫 말하는 첫 번째, 수업 네 시간을 선생님이 지금 되게 빡빡하게 이용할 생각이야. 그래서 작품을 최대한 많이 정리하고, 우리가 수업 중에 처-, 처리할 수 없는 하지만 꼭 필요한 모의고사 처리 과정들을 선생님이 이걸 통해서 지켜보고 여러분들이랑 조율을 해나갈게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수업 시간 중간중간에 방금처럼 뭐 십 분, 이십 분을 내서 짬을 내서라도 점검을 하고 있는 중인데, 요것들을 좀 시스템화 시키고 싶어요. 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전체 강의 진행의 흐름은 이런 식이 된다라고 돼 있죠. 봐봐. 수능 특강 수업을 쭉 해나가다가 육모평을 하게 되는 시즌이 오겠지. 참고로 근데 가장 베스트는 육모평이 끝나기, 아니, 시작되기 전에 수능 특강 교재를 끝나는 게 베스트인 거 선생님도 알고 있어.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좀 힘들어. 그래서 어, 아마 육모평이 끝나고 나서 수능 특강의 잔여 작품 몇 작품 정도? 한 두 주차 정도만 더 마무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육모평이 시작이 되면 우리 이번에 모의고사 특-, 수업, 수업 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어, 방금 했던 대로 육모평도 해설 강의를 할 거고, 또 수능 특강이 마저 마무리한 다음에 완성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또 구모평이 나오면 해설 작업하고, 그리고 이제 한 시월 정도가 되면 네, 파이널로 따로 모의고사 같은 것들을 챙겨드리게 될 거고요. 요것들을 정리하면서 이제는 새로운 걸 배울 때는 아닐 거야, 그치? 시월 달이면. 그래서 이제 그동안 했던 것들을 점검하면서 마무리하고요. 참고로 이때쯤이 되면 너희들은 말년이 돼요. 그래서 선생님도 되게 잘 알아요. 그때쯤 되면 우리가 수업이 여섯 시잖아? 막 여섯 시 반에 어슬렁거리면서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와. 웃으면서 와요. 빨리 안 와? 그러고 하라고 하면 이제 아 이제 뭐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그딴 소리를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이렇게 파이널을 보고 나서 수능을 보고 나면 이제 선생님과 음, 수업으로 만나지 않을 수 있다. 음. 또 만나는 건 슬픈 일이야, 그지? 어, 또 만나는 친구들이 매년 생기고 있어서 슬픈, 슬픈 일이 벌어지고는 있는데, 어, 한 방에 갑시다. 음, 한 방 깔끔하게 갑시다. 자, 그리고요.
자, 여기는 안 써져 있는데 중간에 내신이라는 과정이 있을 거야, 그지? 그러면 내신 때는 어떻게 흐르, 수업이 흘러가느냐? 예를 들어 음, 이렇게 보자. 사월 마지막 주가 있고 오월 첫 주가 있으면 학교마다 시험 기간이 다르잖아, 그치? 예를 들어 뭐 서초고는 사월 마지막 주가 시험 기간이고 뭐 양재고는 오월 첫째 주가 시험 기간이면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야. 수요일 날 요 타임하고 요 타임에 같은 수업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선생님은. 알겠지? 그럼 여러분들이 할 일은 내가 예를 들어 이쪽에 시험 기간이라고 하면 시험 기간이면 적어도 시험 보러 가야 될 거고 시험 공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시험 전에 여러분들의 교과서에 맞는 자료들은 제공을 당연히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뭐 학교마다 근데 시험 범위가 다르잖아. 어떤 학교는 뭐 현대시 이번에는 아니 이번에는 현대시랑 고전시가만 시험 범위래요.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또 뭐 어느 학교는 저기 뒤에 있는 실전 파트에 있는 작품들만 시험에 내신대요. 이런 식으로 다, 다양하게 흘러가요. 그럼 선생님은 그 자료들을 제공해 드릴 건데 선생님의 수업은 변함없이 계속 달리고 있을 거야. 아시겠죠? 왜? 우리의 목표는 수능이니까. 그래서 어, 미리 자료를 제공해 드리면 그 자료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다가 사월 첫째 주가 시험이다라고 하면 이 주에 수업을 못 들어올 거 아니야, 그지? 당장 내일 수업인데 여기서 아홉 시, 열 시까지 수업하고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대신에 요걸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만약에 선생님 저는 이때가 시험인데요 라고 하면 요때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보통 두 주 안에 처리되더라고요. 그동안 해보니까. 막 시험 기간이 세 주까지 이어지는 특별한 케이스가 있긴 하는데 그 친구는 정말 어쩔 수 없는 특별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보통 두 주를 같은 수업을 칠 테니 여러분들은 시험 기간을 피해서 나머지 한 주에 들어와서 수업을 들으시면 돼. 이런 시스템이야? 이해됐죠? 음. 자, 그리고 세 번째, 화법, 작문, 그리고 독서 이런 영역들은 일단 각자 얘기하는 걸 해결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또 수업 시간에 뭐 수업 시간이나 혹은 혹은 쉬는 시간 이용해서라도 선생님이 질문을 거절하는 사람 아닌 건 알지? 대환영입니다. 언제든지 대환영이에요. 뭐 질문거리가 생기면 선생님한테 꼭 챙겨서 질문하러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 계획표를 드리는 이유는 뭐다? 어, 해당 부분에 대한 과제와 예습을 해결해 오길 바라는 마음 때문이야. 혼자서 공부하기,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하기, 복습 작업까지 이렇게 세 단계를 거쳐주면 작품 자체가 전체적으로 예쁘게 정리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자료를 또 드렸죠. 수능특강 작품 자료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진도표에 맞는 여러분들 교과서, 아니 뭐냐, 수능특강에 실려있는 작품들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참고로 이번 수능특강 제일 첫 번째 작품으로는 들길에 서서라고 하는 작품들이 실려있고, 이 작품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개인 공부할 때 정리할 때 쓰시라고 보조자료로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작품에 대한 해설이라든가 간단한 문제, 혹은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요소들, 핵심 정리가 있으면 핵심 정리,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알고 있는 자료들을 최대한 정리를 할 거고요. 참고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 소설 지문 중에서 수능 특강에 나와 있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도가 높아서 꼭 짚어봐야 되는 그런 지문들이 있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 이번 보조자료에서는 이상의 날개가 그럴 겁니다. 이런 부분을 일부러 실어다가 가져왔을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뭐냐? 한번 읽어만 보세요.
어, 읽어만 보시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아는 작품인 경우가 많아. 아니 뭐냐. 중심적인 내용과 핵심적인 갈등, 주요 등장인물들 같은 것들은 정리할 수 있으므로 이런 것들을 꼭 정리를 한번 해서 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실어놨습니다. 이해되셨죠? 참고로 이걸 끝내고 나면 우리는 그러니까 삼 주차에 있는 어, 적용학습 일, 이 번 또 보조자료를 선생님이 나눠드리게 되겠죠? 그럼 또 그걸 가지고 개인적으로 복습하고 정리하시고 됐지? 할, 써야 될 것들은 계속 이런 식으로 제공해 드릴 거니다. 드릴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되셨죠? 음. 자, 일단 여기까지가 선생님의 앞으로의 수업에 대한 안내 파트였습니다. 혹시 질문거리 있는 사람 있나요? 이런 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laughs> 딱히 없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